자, 일단은 게시글의 내용이 아무것도 없단 말이야, 그지? 일단은 우리 paging이나 댓글 구현하려면은 자료가 좀 어느 정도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테스트 코드, 아이고, 테스트 코드를 통해서 한번 먼저 집어 넣어 보도록 할게요.
내가
테스트 테스트로 가서 보시면 되고, 테스트도 잘 활용하시면 여러분들, 그지? 보시면 되고, 별도로 설정할 거 없어요. 지금 버전에서는. 예전 버전에서는 막 테스트 하려고 위에다가 뭐 집어넣고 뭐하고 하는데, 블로그나 이런 것들 동영상 잘 가려서 들으세요. 쓸데없이 설정 안 해도 되는데 막 쓸데없이 설정하지 마시란 얘기야, 그지? 설정 없어도 그대로 쓰시면 된다고요. 여기에다 annotation 테스트가 있으시면, 그지? 뭐 넣을지는 여기 한글 method 써도 상관없으니까. 게시글 몇 개 할까요? 게시글 더미 데이터 삽입할 거니까 저희 그냥 repository 이용해서 삽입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repository가 필요합니다. 어, 게시글 repository 어디 있니? 멤버도 제가 멤버 아 멤버가 두 개밖에 없긴 한데 그냥 멤버는 제가 몇 개 있지? 테스트 멤버가 몇 개 있는지 좀 먼저 보고요. 미안. 멤버 멤버 몇 개 만들어 놨더라? 확인해서 보고 갈게요. 멤버 my member죠, 그지? 여러분 또 막 제 거랑 다른 환경인데 테스트 일하고 테스트 이밖에 없구나. 이거 두 개만 처리하지 뭐. admin하고. 그죠? 여기서 한번 넣어볼 거고요. 누구 통해서? board repository 통해서 한번 데이터 삽입해 볼게요. 음, board repository가 여기 싹 있어야 되겠고, 그지? 당연히 멤버 repository도 있어야 돼요. 두 개 준비하면 되겠다, 그지? 음. 물론 서비스에서부터 들어가도 상관없는데 이거 어디서부터 들어갈까? 서비스부터? 서비스, 서비스에서 들어가야 되나? 이게 서비스부터 들어가야 되면은 서비스에서부터 테스트해도 되고, 뭐 잠깐 구현체가 그 귀찮 그러면 멤버는 안 만들어도 되고 서비스에서부터 들어가면은, 그죠? 우리 보드 서비스 안에 요 객체들 다 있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서비스에서부터 들어가도 되는데 요거 bean으로 설정돼 있잖아요, 그지? bean으로 돼 있으니까 save만 하시면 되잖아요, 그지? 그럼 필요한 거는 디티오만 만들어주면 되죠. 그때는 그렇게 해도 되고. 디티오 만들기가 귀찮은디? 안 귀찮네. 안 귀찮죠. 자, save. 디티오 점 get email이 어디로 들어가니? 아, member entity가 넘어오고 있고, to entity 할 때 기억이 안 납니다. 여기 to entity 할 때, 그죠? member entity 정보 가져가는 거에서 삽입해야 되니까 여기다 집어넣는 거 요렇고, 여기 이거 합시다. 그래서 서비스로 돌리죠. 서비스. 지금 상황은 제가 멤버가 연관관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서비스로 돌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서비스. 얘네 둘이 다 필요 없고요. 얘만 있으면 되겠네요. 이걸로 서비스 save 한번 해볼게요. 라고 하죠. save만 하면 되잖아, 그지? 사실 여기다 뭐 뭐만 넣어주면 된대요? 뭐만 넣어주면 된대요? 누구요? 네, board insert 디티오 정보만 있으면 되네요, 그죠? insert 디티오에는 필요한 게 얘네들이네. 근데 이거 setter getter 있으니까 builder는 없죠. insert 디티오는 없으니까 그냥 이대로 만들게요. new 해가지고 만들도록 할게요. new 어떻게 만들어? 생성자가 근데 디폴트 생성자도 없는디? 얘밖에 없는디? 아니구나. 그냥 디폴트 생성자구나. Sorry. 디폴트밖에 없는디요. 그죠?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면 디티오 점 set 게시글 필요한 거 제목 제목 넣어주셔야 되죠. 그 다음에요, 디티오 점 set content 내용. 예전에 다 getter, setter, getter 할 때 이렇게 다 세팅했다고. 요즘 이렇게 세팅 안 하잖아, 그죠? 작성자는요, set 이메일로만 넣었어요. 그죠? 이메일 그럼 검색해서 들어갔었는데 제 거는 테스트 공일, 아, 요렇게 테스트 공일만 넣어봐야 되겠다. 그냥 테스트 닷컴 존재하고 있는 아이디로 넣어서 넣어볼 거예요. 두 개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넣어볼까봐. 제 거 아이디 두 개잖아요. 이런, 이런 것들은 꼭 이렇게 넣으라는 게 아니고 응용이에요. 아, 걔가 없구나. 제가 이거 for문 돌릴 거예요. 여러 개 넣기 위해서 for문 돌릴 거예요. for문. 또는 뭘로 돌리시면 돼요? 잠시 대기. 이렇게 얘 for문 돌릴 거예요. for문 돌리셔도 되고 foreach 돌리셔도 되고 또는 int string 이런 것도 돌려도 되고, 그지? Range closed 일 번 일 번? 몇 바퀴? 백 개만 만들어 볼게요. 백 개, 일 번부터 백 개까지 점 foreach 돌릴 수 있죠. foreach 여기 있는 거 인덱스 번호를 이용해 가지고 제가 여기 body를 구성할 거예요. 이 숫자가 인덱스 번호로 들어올 거고요. 요것들을 save 하려고요. 그럼 뒤에다가 i라는 변수 쓸 수 있죠. 이렇게 만약에 i가 이로 나누어서 영이면 뭔 말이야? 어?
짝수.
짝수이면 제가 두 명이라서 짝수 번호는 테스트 이 번이 있는 걸로 하지. 가능합니까? 그냥 테스트, 제 유저가 지금 두 명밖에 없어가지고 테스트 공일, 공이, admin 물론 있긴 한데 두 개 번갈아가면서 넣었다고 치고 해서 백 개만, 오십 개는 테스트 일이 만들고 오십 개는 테스트 이가 만드는 걸로 구현하려고요. 맞아요? 맞나요? 이거 설명되나요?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서비스 이용해서 서비스를 돌려서 쓴다고 했으니까 얘가 실행을 하겠죠, 서비스가. 여기 안에 있는 서비스 객체 제가 가지고 왔으니까 요 안에 멤버들이 있을 거고요, 그지? 디티오가 넘어가서 정상적으로 처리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요. JUnit 테스트 백 바퀴 insert가 떠야 되는데 뭐 오류가 났으면은 안 뜰 거고, insert 싹 다 들어가고 있다, 그죠? 백 개 들어간가요? 정상적으로 다 들어갔나 봐요. 정말 들어갔을까요? 자, board entity인가요? 요거인가요? 방금 넣었고요. 제가 일 번에는 작성자가 이 번 걸리고, 그죠? 삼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삼 번. 작성자 다르게 일단 넣어봤다고요. 이렇게. 총 백 개 데이터 잘 들어갔네요. 그지? 됐쥬? 테스트 끝. 그럼 paging 할 수 있잖아. 일단은 지금 만들어져 있는 로직이 어떻게 나오는지 좀 볼 거고 수정할 겁니다. 자, paging 먼저 하기 위해서 지금 나오는 거는 아무것도 설정 없이 그냥 find all로 했단 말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가 이렇게 나오죠. 들어가 있는 거 아까 백 개 넣었던 거 한 페이지에 너무 많은 거 나온다. 그죠? 딱 몇 개만, 다섯 개만 가져옵시다. 그리고 최근 게시물 먼저 가져오고 싶어요. 요거는 최근 게시글 다섯 개만 가져오죠. 그럼 일련 번호가 뒤에 게 먼저 와야 되겠죠? 다섯 개만 가지고 옵니다. 한꺼번에 할게요. 뭐 일일이 다 하려면 귀찮으니까. 그러면 뭘 갖다가 수정해야 됩니까? 애초에 애초에 그렇게 작업을 했어야 되는데 원리부터 파악하려고 했던 거고, 그지? 업데이트, 업데이트, 뭐 업데이트야? 디테일, 디테일, 리스트 얘죠. 리스트 처리하고 있는 로직만 수정하시면 되겠죠, 그지? 여기서 가지고 오는 작업이 find all이다요. 이거 today도 필요 없는데 사실. 아, 이거 놔두고요. find all이 아니고 뭘로 가져오시면 될까요? 정렬을 find 정렬해주는 거 있잖아요, 우리. 뭐 넣어주시면 돼요? paging 하려면 파라미터로 Pageable 넣어주시고 sort도 안에 있으니까, 그지? 넣어주시면 되는데 Pageable이 필요하네요. 요거요. 요거 하려고 find all all이긴 한데 어 안에 아무것도 없는 거하고 다르게 find all 요에는 sort나, 그지? paging이 가능하죠. paging 가능한 거는 안에가 Pageable 인터페이스가 정의가 되어 있는데 요걸로 하시면 paging 처리가 가능하잖아요, 그지? 자, 위에서 뭐 넣어주자고요? 이렇게 페이지 객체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넣어주시면 된다고요. 별거 없죠? paging 하는데. 물론 페이지 정보가 필요하긴 한데 그거는 추후에 복사해서 가져가도록 하고요. 자, 여기 가서 보시면 그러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 가이드. 그럼 Pageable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거 인터페이스고요, 그지? 인터페이스 뭐 구현체가 따로 있지는 않는데 얘를 생성해주는 생성해주는 다른 생성해주는 클래스가 있어요. 도와주는 클래스 어디 나오냐? Pageable. 이거 생성 어떻게 합니까? 얘밖에 없니, 가이드가? Page request 있었지 않았었어요? 걔 이름이 어디서 나오니? 이거 생성하는데 못 만드시면은 그렇고 그러니까 확인해 하시고, 아, 여기 아래 있구나. 여기 page request 객체, 그지? 요거 객체로 생성해 주시면 돼요. page request 객체로. Page request 객체를 어떻게 만듭니까? 이거 protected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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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다, 그지? 이런 것들 생성자다, 그죠? Page request로 생성이 가능합니다.
얘는 점 page request of라는 걸 통해서 가능하다고요. Of가 뭐가 붙어 있어서 sort까지 있는 걸로 쓸게요. 어, sort. 물론 sort도 여기도 마찬가지 sort예요. 알죠? 얘로 한번 해볼게요. Sort는 sort라는 것도 sort라는 객체로 하셔야 되겠다, 그지? 얘도 sort 클래스 이용해가서 하시면 되니까 위쪽에다가 따로 쓸게요. 라고 sort. 자, sort도 마찬가지로 sort static method 정의하고 있다고. 저 by 이런 거 sort 여기다가 sort 넣어주시라고요. 한꺼번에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한꺼번에 넣어도 상관없다. 아, 제이피에서 일단은 paging 처리하는 거는 Pageable이라는 인터페이스가 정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정렬은 sort가 있는데 Pageable는 정렬 옵션도 같이 넣어줄 수 있어요. 안 해도 되고 해도 되고. 정렬 저희 하려고요. 정렬부터 하면은 by, by에 먼저 뭐 넣어주래요? Direction이라는 enum이 있고요. 뒤에는 문자열 뭘로 할지 정렬 properties 넣어달라고 돼 있네요. Direction으로 하는데 여기도 enum이고요. Enum이기 때문에 내가 order by 할지 ascending 할지, 그지? Order by로 ascending 할지 descending 할지. Ascending은 보통 하면은 건들 이유가 없어요. 디폴트 값이기 때문에. 그래서 디, descending이 거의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넣어주는 거고요. 그지? Descending을 위한 거. Ascending을 위해서 sort를 하진 않아요, 거의. 어, 있긴 있어요. 추가 옵션으로 일 차 ascending, 이 차 정렬하는 거 할 때 일 차는 descen, ascending, descending 했다가 다시 댓글도 순서대로 하면 순차적으로 하는 것도 있으면 그때는 ascending으로 다시 바꿔주시는데 그때는 넣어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는 필드 파라미터 이름 넣어달라고 돼 있단 말이야. 그지? 그럼 우리가 조회하고 있는 게 어디인가요? 보드인가요? 저 repository가 지금 board repository죠. Board repository에서 정렬 기준을 누구로 하자고? 얘요. 얘로 해도 되고요. 또는 네, 날짜로 하셔도 될 것 같긴 한데 이제 날짜는 또 변경 데이터이기 때문에 NO 값으로 할게요. 그래서 필드가 저는 엔오예요. 지금 보드에서 엔오고 여러분들 혹시 비엔오 있는 사람은 비엔오로 하시면 되고요. 그지? 요 필드 이름으로 하시면 되겠다요. Ascending 어디 가니? 네, 여기다가 저는 엔오입니다. NO, NO, NO 값, NO 필드. 물리 경로 말고 entity에 있는 거요.
그 다음에 request of에 들어가고 있는 게 이거 int page하고 int size, 그 다음 sort 정보였다라고 말씀드렸죠. 그지? 그래요. 여기다가 정의 하나 해주시면 되겠고, 디폴트 값으로 일단 영, 영 넣어주시면은 변수 처리 가능하죠. 여기는 영, 영이니까 이렇게 넣어주시고, 사이즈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이죠. 이렇게 정의가 가능하겠다요. 가이드 보시면 알겠지만 페이지 얘는 몇 번부터 할당이 하시면 돼요? 여기다가는 제로, 그 다음에 여기서는요, 사이즈는요, 내가 원하는 bound 넣어주셔요. 아이고, 왜 얘가 복사됐지? 아래 거 복사했는데, 그죠? 복사가 안 됐나 보다. 그죠? 페이지에다가 표현해 줄 거 개수요, 그지? 몇 개요? 아까 제가 다섯 개요. 뭐 다섯 개요. 얘는요, zero base page index 번호를 요구하고 있으니까 영 번이 일 번 페이지란 말이에요. 그지? 저 우리가 현실에 말하는 일 번 페이지 끝이다요. 그럼 전체 백 개 중에서 다섯 개를 추출해야 되는데 제일 마지막에 입력된 다섯 개요 라는 표현을 이렇게 paging 처리해봤습니다. 페이지 번호 처리는 아직 화면에는 구현 안 했어요. 화면 구현은 아니고 일단 데이터 가지고 올 때 이렇게 구현해봤습니다. 확인해 볼까요? 어디 갔지? 아, 여기군요. 자, 이거 보드 여기 있는 거, 그죠? 여기 클릭해도 되고 몇 개만 나온다고요? 최근 게시물 다섯 개 descending 되어 있는 거 보이죠? 그지? Descending 기준은 여기 글번호 기준으로 했습니다. 여기까지. 안 되신 분이 있어요? 끊어갈까요? 여기까지요?